국회의장 경선 결과로 인해서 민주당 강성 지지층의 반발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표가 당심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어제 당원들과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최근에 당에 대해서 섭섭하고 아프고 그런 사연도 꽤 있지요. 우리가 차이가 있다고 해서 틀린 것이다 단정하고 외면하는 것은 결국은 끝입니다. 혼을 내주기 위해서 탈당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비를 끊으세요. 탈당하면 다시 들어오기 너무 힘들어요. 당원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의 권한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 중심의 정당을 통해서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자, 의장, 국회의장 경선 결과 직후에 이 정청래 수석 최고도 이 발언했다가 굉장히 좀 곤란한 상황이 되고 사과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후폭풍이 지금 꽤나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대표가 저렇게 달래기까지 나서는 걸 보면요.
예, 그 탈당자가 꽤 많다고 그래요. 지금 뭐 만 명이라고 하는 뭐 보도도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듣기로는 탈당자가 너무 많아서 당에서 이 시스템을 바로 이제 승, 그 승인을 안 해줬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까지 같이 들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당대표 입장에서는 갑자기 당원이 주인인데 당원들이 많이 탈당하게 되면 어쨌든 뭔가 이 지금 당의 뭔가 행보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런 면에서 이제 원론적인 입장에서 어 이제 뭐 차이가 있더라도 차이가 있더라도 이거는 뭐 함께 극복해 나가자, 틀렸다고 말하지 말자, 이렇게 이제 조금 뭐 다독이는 그렇게 뭐 하는 뭐 메시지를 뭐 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이 오늘 발표된 정당 지지율 여론조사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리얼미터 조사 결과인데요. 직전 조사와 대비한 민주당 지지율 보면은 어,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오월 둘째 주보다 떨어진 것으로 조사가 됐고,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오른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글쎄요, 뭐 여론조사를 뭐 한두 가지 이유로 그 반영이 됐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겠지만 최근에 어떤 분위기가 반영이 된 것으로 어떤 게 가장 많이 반영이 됐을 것 같으세요?
글쎄요, 저는 국회의장 경선 결과 때문에 민주당 지지율이 저렇게 많이 떨어졌을 걸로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민주당이 총선 이후에 보여온 그 정쟁 위주의 드라이브가 누적된 결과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민생을 좀 살려줄 줄 알고 뽑아놨더니 사실은 물가 대책 민, 민주당에서 나온 게 있습니까? 대파를 총선 때 그렇게 열심히 흔들더니 대파 얘기는 일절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뭐에만 몰두합니까? 오로지 특검, 특검, 특검이에요. 그러면은 저 육 퍼센트의 지지율이 하락한 것은 사실은 일시적으로 민주당을 선택했던 중도층이 다시 이반한 결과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하락한 지지율이 국민의힘에는 이 퍼센트밖에 오지 않은 것이 아닌가.
네. 네.
그러니까 저 육 퍼센트는 중도층의 이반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도요, 이 지지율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정청래 수석최고위원의 목소리입니다.
리얼미터에서도 민주당 지지율이 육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총선에서 압도적 승리를 한 정당의 지지율이 이렇게 큰 폭으로 출렁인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태입니다. 심각합니다. 국회의장 선출이 몰고 온 후폭풍이 너무 거셉니다. 국회의장 후보 선출은 개인의 호, 불호 문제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넘는 당원과 지지자들의 당심과 민심이 여의도에서 반영되었는가 아니었는가가 문제의 핵심입니다.
정청래 최고는 이 국회의장 당선 결과, 경선 결과 때문에 이게 반영이 된 거라고 보고 있네요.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겠죠.
네.
왜냐하면 사정 변경이 큰 게 국회의장 선거라는 변수가 있었으니까요.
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지지층은 대안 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국 혁신당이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십 퍼센트 이 그 지표를 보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을 조국 혁신당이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민주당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국민의힘으로 본인의 마음을 옮긴다기보다는 조국 혁신당이라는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대체제처럼 보이는 정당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 거기에 좀 지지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 것 같고요.
네.
그렇지만 우원식 당선인 같은 경우에도 반명 비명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이재명 대표와 인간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붙어있고 가깝고 다만 추미애 어, 당선인 같은 경우에 상당히 강경 입장을 많이 드러냈었기 때문에 당원들의 마음을 좀 더 얻었고 거부권 정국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역할이 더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다는 점이 있지만 이 부분과 관련한 당원들의 어떤 그 좀 서운함도 이제는 일단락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정치권 소식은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세 분과는 인사를 드리고 장 부위원장님은 다음 이어지는 사회권, 아, 사회 부분 소식도 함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